십자가의 도 첫 번째, 만세전에 감추어진 비밀.
제팔 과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두신 이유.
감사의 차이. 나가 아빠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겨우 머리띠네. 은지가 아빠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와, 예쁘다. 아빠, 고마워요. 선물을 받은 두 친구의 반응이 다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선물을 받고도 고마워할 줄 모르는 자녀와 감사하며 행복해하는 자녀 중 부모님은 누가 더 사랑스러울까요? 당연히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고 감사하는 자녀이지요. 그런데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풍요롭게 살면서도 행복해하거나 감사하지 못했어요. 왜 그럴까요? 첫째, 선악과를 둔 것은 상대성을 체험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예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신 것은 사람들이 따먹고 멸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었어요. 상대성을 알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였지요. 아담과 하와는 풍요로운 에덴 동산에서 아무 부족함 없이 살았지만 감사와 기쁨, 행복과 사랑을 느끼지 못했어요. 상대성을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는 상대성이라는 것이 있어서 어떤 것의 참 가치를 알려면 그와 반대되는 것을 알고 경험해 보아야 해요. 예를 들어 가난을 체험하지 않는 사람은 부유하게 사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잘 느끼지 못해요. 주변에 가난한 사람이 겪는 어려움을 보았어도 자신이 직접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또한 아파보지 않은 사람은 평소 건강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르기 때문에 중심에서 감사하지 못해요. 마찬가지로 미움을 알아야 사랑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고 불행을 느껴보아야 행복의 소중함을 알 수 있지요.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 살면서 미움, 슬픔, 고통, 가난, 질병 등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들이 누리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몰랐어요. 하나님께 감사할 줄도 몰랐지요. 둘째, 상대성을 체험한 후 진정한 행복을 깨달았어요. 만일 사람이 행복을 느끼지 못한 채 영원히 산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비록 당장은 고생해도 나중에 이것이 행복이로구나 하고 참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면 그것이 더 좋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셨고 아담이 자유의지에 따라 그것을 먹어도 막지 않으셨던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먹은 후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되었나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한 대로 사람의 주인인 영이 죽고 말았어요. 그리고 더 이상 영의 공간인 에덴 동산에 살지 못하고 이 땅으로 쫓겨나 눈물, 슬픔, 가난 등을 체험했지요. 그러고 나서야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살 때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비로소 깨달았어요. 셋째, 참 행복을 알면 천국의 소망이 넘쳐나요. 우리는 선악과를 두신 하나님의 깊은 사랑과 섭리를 깨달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참 자녀가 되어야 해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선악과를 두신 것은 상대성을 체험케 해 우리에게 참된 행복을 주기 위해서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천국을 소망하며 어떤 어려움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아요. 오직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지요. 이 땅의 삶은 잠깐이지만 천국은 영원한 나라이지요. 눈물, 슬픔, 고통, 질병, 사망이 없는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원히 누릴 행복을 생각하면 항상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어요.
학습 활동. 사랑하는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들의 실력을 점검해 보아요.
서로 반대되는 일을 체험해 보아야 무엇이 더 좋은지 잘 알 수 있어요. 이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시옷, 디귿, 시옷. 네모칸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채워보세요. 정답은 상대성입니다. 아래의 그림과 반대되는 상대성은 무엇일까요? 배고프다. 정답은 배고픔의 반대, 배부름입니다. 기쁨과 슬픔, 건강과 아픔, 행복과 불행. 우리 주변에는 반대가 되는 것이 참 많아요. 그림을 보고 감사의 조건을 찾아보세요. 어, 나는 늘 감기에 걸려서 힘들어. 나는 감기에 거의 걸린 적이 없는데.
오늘의 감사노트. 건강할 수 있도록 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고 소화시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상대성을 체험하고 진정한 사랑과 기쁨, 감사를 깨달았을 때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서 사랑할 수 있어요. 오늘의 말씀 구절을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아요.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